자, n이 홀수일 때 다음을 간단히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n이 홀수인 것도 좀 걸리적거리고 뭐 2n 거듭제곱 이런 것도 좀 걸리적거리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. 뭐를? 루트 2분의 1 플러스 i를 제곱을 하면 i가 된다라는 거죠. 분모는 2가 되고요. 분자는 2i가 돼서 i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얘를 봤을 때 와, 이거를 2n 거듭제곱 하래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보는 거죠. 그래서 먼저 제곱을 하면 i가 되니 결국 이 문제는 i의 n제곱 그리고 이것도 제곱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i가 되죠. 이것의 n제곱. 결국은 이 문제를 이렇게 볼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라는 거예요. 그러려면 미리 사전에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이 i임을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마이너스 i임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 보이지, 예, 그래야 2n에서 2 따로 n 따로 찢을 생각을 하지, 이걸 미리 알고 있지 않으면 얘 2n을 동시에 보게 된다니까. 그래서 미리 좀 암기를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이제 n이 홀수랍니다. 이게 n이 홀수면 이게 어떤 홀수냐에 따라서 얘가 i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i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어쨌든 n은 홀수라잖아. 그러면 마이너스의 홀수 거듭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앞으로 빼낼 수 있죠. 우리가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을 할 때 물론 마이너스 2를 한꺼번에 세제곱을 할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2 3개 있으니까 마이너스고 2가 3개 있으니까 8이다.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부호 따로 값 따로 따로따로 간다라면 마이너스 n 거듭제곱 따로 하고 i n 거듭제곱 따로 한다라면 마이너스를 n 거듭제곱, 근데 n이 홀수니까 마이너스다. 그리고 i의 n제곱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결국 같으니까 0이 돼버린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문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한없이 쉬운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엄청 또 어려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쉽게 가시려면 미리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.